좋아요 누르라고!
어린이들의 공포의 쓴맛 드라큘라의 이야기 마지막 화.
구독 안 누르면
공포의 쓴맛?
야! 간다구!
알이 부화됐어. 근데 피를 줬어. 삐. 엄청 강해져서 피를 주니까.
하지만 나, 낫지 않았어.
근데 근데 그 피는 목숨을 주는 피였어.
근데 하지만 목숨을 십 퍼센트가 채워야 되는데 육 퍼센트밖에 안 채웠는데.
근데 얘가 아, 밖으로 나가서 사람을 잡았어. 그래가지고 갖다 줬어. 그리고 간을 빼고 또 간을 넣어줬어. 삥. 입 안에다가.
그랬더니 어, 드라큘라가 뼈만 남았어.
뼈? 왜?
그게 사람이 간염에 걸린 어, 유행성 감염, 어, 간이 아픈 어, 병에 걸린 간이어가지고 그냥 죽어버렸어.
괜찮아. 드라큘라 이미 죽은 사람이 만들어진 귀신은 이미 죽은 사람이 만들어진 거야. 야, 근데 이거 알아? 실제로 처녀 귀신 빼고 다 남자다?
그래? 귀신이?
근데 에, 우리는 우리는 응, 우리는 노는 거니까. 아, 왜 왜? 근데 근데 우리가 아 처음 본 좀비가 나타났어. 좀비는 우리들의 저기 먼, 먼 친척이야. 좀비는.
그럼 좀비들은 우리랑 엄청 친한 친구라고 그런가? 대학교 친구였는데 대, 대학교 졸업 후 어, 그 친구가 이사 가가지고 영영 못 만, 오늘 빼고 못 만난다 그러자.
좋아. 근데 좀비가 여기 있어.
좀비야!
아니야.
피는 가져왔니?
피 엄청 많지 나에게. 나는 죽어도 개, 다시 되살아나고 죽어도 다시 되살아나고. 난 목숨이 백 개야. 아니 천 개? 아니 만 개? 아니 몇 개라 할지 모르겠지만
아니야, 난 너의 생명이 몇 개인지 알아.
몇 개지?
넌 생명이 일억 이천구백 정도 돼.
그렇지. 나는 역시 부적이야. 난 당해도 죽, 당해도 다시 일어나.
맞아, 세상에서, 넌 세상에서 강하고 개폭, 난폭한 인간에게 다, 당해서 죽어도 다시 사, 부활할 수 있는 생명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하지만 나쁜 점은 그렇게 생명을 다시 얻게 되면 생명이 일 퍼센트 빠지게 돼.
대신 강, 강아지가 하지만 너희 드라큘라 미라 그런 애들 가. 근데 미라, 미라도 먼 친척이야. 미라한테 부적을 누가 붙여놔가지고 오, 지금은 나쁜 애야. 부적을 대하여.
자, 오늘의 십 화는 끝이었습니다.
시즌 이를 기대하세요. 시즌 이는 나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줘.
다음에, 다음은 희망의 드로잉입니다.
공, 공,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공포의 쓴맛, 어린이들의 공포의 쓴맛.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공포의 쓴맛 드라큘라 이야기.
너 유튜브 이름이 뭐더라?
만두.
만두와 잔나비키즈꿈나무 허지율, 만두 임도윤의 유튜브였습니다.
다놀자 만두. <laughs>
다놀자 만두 임도윤과 잔나비 키즈 꿈나무의 허지율이었습니다. 다음에 평화, 평화, 다음에 평화와 빛 그리고 미술의, 미술의 화 준비해주세요. 그 미술의 화 칠 회까지 있습니다.